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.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로마서 여든다섯째 시간 하나님 사랑에서 끊어지지 말았어야 할 사람들에 대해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마서는 복음을 가르치기 위해 쓴 편지예요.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서는 복음의 능력이 충만하여 복음의 감동이 가득합니다. 일 장부터 시작된 이 복음의 감동은 팔 장에 이르러서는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자유를 선포함으로 복음의 감동을 찍습니다. 특히 마지막 절에 이르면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여 팔 장의 말씀을 아주 제대로 마무리 짓지요. 그런데 이 고조된 복음의 감동의 분위기는 그 다음 장인 구 장에 와서 변화를 맞게 되는데요. 방금 팔 장 마지막 절에서 언급한 말씀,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에 대해 구 장에서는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불편한 현실을 얘기하기 때문입니다. 그것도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 무려 세 장에 걸쳐서요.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 누구보다도 이 말씀에 해당되어야 할 사람이 있어요. 하나님의 사랑에 붙어 있어야 할 것 같은 사람들이지요. 하지만 현실은 그 사랑에서 끊어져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. 누구에 대한 얘기일까요? 삼 절을 봐주세요. 바울이 나의 형제 골육 친척이라고 지칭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요. 동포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유대인들이죠. 여러분, 환경적인 상황만 보면 지구상에서 가장 예수를 잘 믿어야 할 것 같은 민족이 누구겠습니까? 유대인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렸던 이스라엘의 혈통적 후예들이죠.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들의 혈통적 조상이고 지상에서 하나님 나라와 가장 많이 닮았던 다윗 왕조가 그들의 역사입니다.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들과 같은 유대인이시고요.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모두 유대인이었고 신약시대 최초 교회가 예루살렘에 있었으며 신구약 육십육 권 성경을 기록한 절대 다수가 이스라엘 유대인들입니다.
사 절 오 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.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오셨으니. 형제자매님들, 그 어떤 민족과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복음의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은 독보적인 민족이 이 유대인들이 말이죠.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가장 극렬하게 복음을 반대하고 핍박하고 있습니다. 복음의 가장 열성적인 유대인 바울로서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? 할 수만 있다면 삼 절에 자기가 대신 저주를 받을지라도 저들을 구하고 싶은 심정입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이 민족의 진실을 은폐할 의도는 전혀 없어요. 그 심정을 고스란히 담은 것이 일 절과 이 절이지요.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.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. 모든 민족 중에서 복음의 혜택을 가장 많이 받았으나 가장 하나님과 멀어져 버린 비운의 민족에 대하여 그 비운의 민족 출신인 바울은 자기 민족의 영적 진실에 대해 말씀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유대인들이 처한 현실을 남의 일로 여기면 안 돼요. 왜냐? 현재 가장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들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그 기독교인들 중에서 믿음에서 떠나 가장 하나님과 멀어져 버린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요. 우리는 팔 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했지만 바로 구 장에서 그 사랑에서 끊어진 자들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성령의 의도를 생각해야 합니다. 기도할게요. 주님, 당신이 우리의 손을 굳게 잡으셔도 우리가 그 손을 놔버리면 당신과 멀어질 수 있다는 두려운 진실을 유대인들을 통해 지금 가르쳐 주십니다. 그렇습니다. 이 땅에서 주의 은혜를 누리는 것과 함께 그 은혜의 손을 열심히 붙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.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의 손을 붙드는 심정으로 주님께 서겠습니다. 우리의 영혼이 당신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